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모든 정보, 그 퍼즐 조각들을 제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전부 맞춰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지긋지긋한 장을 끝내버릴, 미친 듯이 폭등할 수 있는 그 코인들, 오늘 영상 마지막에 그 힌트까지 전부 준비했으니까 눈 똑바로 뜨고 끝까지 집중하십시오. 지금 시장 정말 지루하죠? 엑스알피 시가총액은 최상위권인데 움직임은 정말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지쳐가고 대체 언제 가냐 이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래요. 글로벌 경제가 어떻고 인플레이션이, 금리가, 또 이놈의 규제가 우리 발목을 잡을 거라는 공포스러운 가스라이팅이 판을 치고 있죠. 하지만 바로 지금 이 순간, 이 조정 국면이라는 개미털기 구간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고래들, 이 거대한 손들이 여러분이 공포에 떨며 던지는 그 물량을 미친 듯이 사모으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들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폭풍전야라는 것을. 그들의 눈은 이미 저항선 삼 달러 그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왜? 도대체 왜 사는 걸까요? 여기 소름 돋는 진실이 있습니다. 최근 뉴욕에서 열린 프라퍼 파티라는 그들만의 축제, 여기서 리플의 최고 수뇌부 전원이 마치 짠 것처럼 똑같은 말을 쏟아냈습니다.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 사장 모니카 롱까지 그들이 입을 모아 외친 단 하나의 단어, 바로 건자한 기관 모멘텀 짤입니다. 지긋지긋한 에스이씨 소송에서 승리한 지금 이제 진짜 기관이라는 거대한 돈줄을 끌어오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슈워츠가 뭐라고 했습니까? 에이엠엠 대출 프로토콜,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이 모든 게 기관들을 위한 판 그 자체입니다. 모니카 롱 역시 전세계 엑스알피 유동성이 폭발하고 있다고 확인 사살까지 했죠. 보이십니까? 겉으로는 지루한 횡보와 공포스러운 변수들, 그 이면에서는 고래들의 비밀스러운 매집, 그리고 그 정점에는 리플 최고 수뇌부 전원이 완벽하게 설계한 기관 유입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예고 없는 랠리는 이미 시작됐을지도 모릅니다. 이십오 년 여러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일생일대의 변곡점이 바로 코앞에 도래했습니다. 리플의 가치가 폭발적으로 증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이 시점에서 그렇다면 리플 코인 하나만 매수하면 모든 준비가 끝나는 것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절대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립니다. 리플의 성공적인 궤도에 편승하여 비상할 제이의 다날과 같은 진짜 숨은 보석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 절호의 기회를 간과하신다면 아마 평생에 걸쳐 아쉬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역전시킬 마지막 터닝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뉴스가 쏟아졌고 시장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좀처럼 요지부동이었고 기다림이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의 답답함 또한 커져만 갔습니다. 리플은 대체 언제쯤 본격적인 상승 궤도에 오를 것인가 하는 의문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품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표면적인 답보 상태와는 달리 수면 아래에서는 거대한 흐름이 꿈틀대고 있었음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이를 확인하고자 저는 수개월에 걸쳐 차트와 뉴스를 집요하게 추적했으며 밤을 지새우며 on-chain 데이터의 마지막 한 줄까지 샅샅이 훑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대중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결정적 단서가 숨겨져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저의 목표는 단순히 기술적 반등 신호를 포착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깊이 파고들수록 이것이 단순한 패턴의 문제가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시장 전체를 설계하는 듯한 거대한 자금의 흐름이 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전율과 함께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세 장난이 아니라 시장의 판 자체를 뒤엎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찾아낸 결정적인 키워드가 바로 아이티에프였습니다. 솔직히 이티에프라는 단어는 이제 누구나 이야기하며 진부하게 들릴 수 있음을 압니다. 하지만 그것은 피상적인 관점에 불과했습니다. 제가 분석한 이티에프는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라 시장의 모든 규칙을 재정립할 수 있는 강력한 시그널이었습니다. 이티에프는 단순 호재성 뉴스가 아니며 천문학적인 규모의 기관 자본이 합법적으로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최초의 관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연기금이나 글로벌 대형 은행과 같은 막대한 자금이 공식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열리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리플이 마침내 이 지루한 전쟁을 끝낼 것이다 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닙니다. 앞으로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이 어디로 흘러 들어갈지 그들이 짜놓은 전체 시나리오에 대한 심층 브리핑입니다. 지금부터는 그 누구도 공개하지 않았던 투자의 비밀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불과 수개월 만에 소액 투자로 인생을 바꾼 투자자들의 공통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뉴욕 월스트리트 최전선에서 수십억, 수백억을 운용하는 quant들이 참고하는 내부 투자 매뉴얼이 존재했습니다. 이는 검색이나 보고서에서는 단 한 줄도 찾아볼 수 없는 극비 정보이며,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단 한 번 찾아오는 이 기회를 누구보다 먼저 거머쥐게 될 것입니다. 단 몇 분의 시간, 이 영상 속에서 그 거대한 흐름을 놓치신다면 이번 상승 사이클 전체를 그대로 흘려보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준비한 영상은 바로 올해 연말을 겨냥한 아이티에프 특집 보고서입니다. 이티에프, 즉 상장지수 펀드가 왜 단순한 제도를 넘어선 게임 체인저인지 지금부터 명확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신뢰도 높은 암호화폐 전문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업계 최고 전문가들은 올해 안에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사실상 확정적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공신력 있는 예측시장 플랫폼에서는 승인 확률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압도적인 수치까지 치솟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플랫폼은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국면에서도 유사한 확률을 제시했고, 그 결과는 실제 승인으로 정확히 이어졌던 전례가 있었습니다. 이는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시장의 집단지성이 이미 거대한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기에 더해 시장은 현재 엑스알피 아이티에프의 잠재 수요를 현저히 과소평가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전에도 회의론이 팽배했지만 결과적으로 수백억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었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역시 마찬가지였고 출시 후 예상을 뛰어넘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몰려들며 폭발적인 시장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번에도 정확히 같은 패턴이 반복될 것입니다. 지금은 반신반의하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지만 막상 뚜껑이 열리면 상상을 초월하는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바로 시점입니다. 에스이씨는 리플 이티에프 신청에 대한 최종 결정을 오는 시월로 예정해둔 상태입니다. 즉, 시월은 시장의 향방을 결정지을 중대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이는 단순한 뉴스를 넘어 기관의 자금이 공식적으로 시장에 쏟아져 들어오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의 문이 영원히 열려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월 발표 직후 단기간에 가장 폭발적인 시세 분출이 일어날 수 있으며 그 결정적 순간에 탑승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자산 격차는 극명하게 벌어질 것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당시에도 승인 직후 불과 며칠 만에 급등이 발생했고 뒤늦게 진입한 투자자들은 고점에 물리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시월은 거대한 흐름의 시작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초기 폭등 이후에도 연기금, 보험사, 대형 은행과 같은 장기 투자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되기 시작하면 리플 시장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재편될 것입니다. 즉, 단기적 급등은 시월에 집중될 수 있으나 그 파급 효과는 수개월, 나아가 수년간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최근 에스이씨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공동 성명을 발표한 사건입니다. 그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규제된 거래소에서 현물 기반 디지털 자산 상품의 상장을 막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뉴욕 증권거래소나 시카고 상업거래소 같은 전통금융의 심장부에서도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과 같은 디지털 자산의 현물 상품을 공식적으로 다룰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언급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대통령 실무그룹의 권고안에 기반하여 제도권 내에서 디지털 자산 거래를 공식적으로 허용하겠다는 강력한 신호탄이었고 기관들이 가장 우려했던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투자자 보호, 투명성, 감시체계까지 갖추겠다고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가 직접 공언했으니 사실상 제도권 편입의 마지막 관문이 제거된 셈입니다. 이 말은 곧 지금까지 미국 시장 진출을 망설이던 글로벌 자금까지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명분이 생겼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기관의 단기 투자 수요를 견인했다면 리플 이티에프는 글로벌 결제 시장이라는 실사용처를 기반으로 훨씬 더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자금이 유입될 잠재력을 지녔습니다. 여기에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의 공동 성명까지 더해지면서 이제 시장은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제도권 자금 유입의 현실화 단계에 진입했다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번 사이클이 지나고 나면 그때 진입했더라면 이라는 후회 섞인 말만 남게 될지도 모릅니다. 결국 누가 먼저 정보를 인지하고 움직이느냐, 그 미세한 차이가 평생의 투자 성과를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 엄청난 수혜를 볼 종목을 어떻게 발굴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단언컨대 단순한 차트 분석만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기관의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월가의 비공개 보고서와 on-chain 데이터를 유기적으로 분석해야만 비로소 그 단서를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발견한 그 결정적인 단서를 여러분께 살짝 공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어떤 종목을 의미하는지 충분히 짐작하실 수 있을 건데요. 실제로 데이터를 깊이 들여다보면 대단히 흥미로운 정황이 포착됩니다. 최근 on-chain 기록을 추적해본 결과 수천억 원에 달하는 엑스알피를 한 번에 쓸어 담는 거대 지갑들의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가 아닌 기관, 특히 월스트리트의 자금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와 같은 월가의 핵심 플레이어들이 암호화폐 전담 부서를 재가동했다는 소식까지 더해졌습니다. 이 모든 퍼즐 조각이 정확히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보고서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블랙록의 비공개 포트폴리오 회의에서 리플과 연계된 특정 프로젝트를 차세대 알파 종목으로 부르고 있다는 정보 또한 입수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문을 넘어 거대 자본의 다음 타겟이 정해졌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정치적인 환경 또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의 가문이 직접 가상자산을 발행하여 막대한 수익을 거두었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는 단순히 정치인의 발언을 넘어 정책 결정권자가 직접적인 이해관계자가 되었음을 의미하며 향후 정책 방향이 얼마나 가상자산 친화적으로 전개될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제도권의 문을 활짝 열어젖히는 강력한 시대적 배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티에프 승인과 리플의 제도권 편입, 이것은 거대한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기회는 리플을 넘어 월가와 블랙록이 수면 아래에서 극비리에 준비하고 있는 히든 종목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 이름조차 생소하지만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바로 그 순간 해당 종목이 시장의 중심으로 화려하게 부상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진입하기엔 이미 너무 늦어버릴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번 사이클은 리플이 대장주로서 시장을 견인하겠지만 리플 이상의 폭발력을 보여줄 종목은 분명 따로 존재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직은 기관 투자자들만이 아는 영역에서 조용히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그들의 자리를 미리 선점하고 흐름에 올라타는 편에 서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뉴스가 공개된 뒤에 후회하는 편에 서시겠습니까? 제가 이 종목들을 추려내는 데에만 수개월의 시간을 쏟아부었습니다. 단순히 차트만 분석한 것이 아니라 실제 트레이더와 업계 관계자들의 의견, 기관의 비공개 보고서까지 밤낮 없이 교차 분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로 제 눈을 사로잡은 히든 종목이 있었습니다. 리플을 뛰어넘는 수익률을 기록할 수도 있다고 판단될 만큼 그 성장 잠재력이 명확한 종목입니다. 시장에서조차 극소수만이 수만 퍼센트의 수익률까지 거론하고 있는 바로 그 종목입니다. 이는 소액 투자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거대한 자산으로 증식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수준입니다. 실제로 초기에 진입한 소수의 투자자들은 불과 몇 달 만에 통장 잔고가 인생을 바꿀 정도로 불어났다는 후문도 들려왔습니다. 원래는 극소수에게만 공유하려 했으나 이 결정적인 순간을 저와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과 나누는 것이 옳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채널을 함께 성장시켜주신 구독자분들이 계셨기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의 이름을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언급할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이는 아직 월가 내부에서만 극비리에 회자되는 정보이며 관련 보고서조차 극히 제한된 인원만 열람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유튜브와 같은 공개된 채널에 그대로 노출될 경우 시세가 왜곡되거나 최악의 경우 프로젝트 자체가 무산될 위험까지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단 하나였습니다. 오직 안전한 채널을 통해서만 이 비밀스러운 코인의 정체를 공유해 드리는 것입니다. 리플 이티에프 승인과 동시에 가장 먼저 연동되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종목, 월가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투입되면 가장 먼저 폭발할 바로 그 자리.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만이 그 거대한 기회의 문이 열리기 전에 진입할 자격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영상 제목 바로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십시오. 설명란 안에 파란색 링크가 단 하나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이 정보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분인지 확인하는 간단한 질문이 나옵니다. 질문에 체크하시고 비밀 정보를 전달받을 가장 안전한 연락처 하나만 남겨주시면 모든 절차는 끝납니다. 피씨라면 채널명 아래에 있는 설명란을 펼쳐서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확인 후에 신청하신 순서대로 월가의 거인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하고 있는지, 그들의 시나리오가 무엇인지 담긴 정보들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제 채널은 어떠한 금전 요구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운영도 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사기꾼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는 소음처럼 오지 않습니다. 아주 조용한 신호로 준비된 사람에게만 들립니다. 지금 그 신호가 당신의 눈앞에 있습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빠르게 행동을 하셔야 하는데요. 아직 히든 종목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